피부가 두꺼운 피부가 노화가 잘 안 오잖아요. 근데 저는 얇은 피부고 얼굴도 이렇게 모난 얼굴이 아니라 약간 동글동글한 얼굴이라 사실은 잘 처지는 피부가 맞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관리하냐고요? 저는 아침과 밤에 자기 전에 이제 세안하고 나서 세안의 마지막 단계나 전 단계. 안녕하세요. 모델 엄마입니다. 지금은 밤이고요. 밤이 되니까 또 싹 가라앉았죠. 아침만 되면 통통 괴물이 됐다가 밤만 되면 원상복구하는 모델 엄마입니다. 오늘도 모델 엄마가 주름 이런 노화 관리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이것도 너무 효과가 좋은 거니까 여러분 영상 끝까지 보시고 놓치지 마세요. 모델 엄마가 늘 하고 있는 방법이기도 하지만 진짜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시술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시술하지 않고 집에서 self home care로 관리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특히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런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저도 피부과 다니면서 시술 받았던 적이 있었어요. 하지만 과감히 시술을 버리고 집에서 self home care만으로 이렇게 관리하고 있는데요. 물론 시술 많이 받는 친구들보다 동안은 아닙니다. 또 생긴 것도 동안이 아니에요. 동안이신 분들은 동글동글하고 뭔가 이렇게 귀여운 구석도 있고 그런 페이스를 갖고 있는데 저는 좀 약간 진하고 굵직굵직 이렇게 생겨서 동안은 절대 아니죠. 하지만 피부만큼은 동안이라고 자부하고 있는데요. 저보다도 제 주변에서 저보고 피부 좋다는 소리를 많이들 해주세요. 또 타고나기가 그런 것도 있다 생각은 하는데 사실 저는 얇은 피부거든요. 피부가 두꺼운 피부가 노화가 잘 안 오잖아요. 근데 저는 얇은 피부고 얼굴도 이렇게 모난 얼굴이 아니라 약간 동글동글한 얼굴이라 사실은 잘 처지는 피부가 맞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관리하냐고요? 제 영상 보면 답이 다 있어요. 금세 따라 하실 수 있고요. 엄청 쉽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노화가 점차 익숙해질 그런 나이잖아요. 근데 언제까지 계속 피부과에서 시술만 받으실 거예요? 시술할 돈으로 차라리 적금을 하나 드세요. 노후를 위해서. 우리 100세 시대입니다. 든든한 적금, 연금 이런 걸 부어서 든든한 나의 노후를 만드는 게 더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언제부턴가 저도 이런 시술에 좀 거부감이 생겼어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더 늙는다면, 더 나이가 든다면 나의 노후는 누가 보장해주지? 사실 이제 자식한테 기댈 그런 세대도 아니잖아요. 그런 시대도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저와 저 남편을 위해서 저희 노후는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사실 자금이 많이 드니까 다른 것을 다 절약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피부과도 끄는 것도 사실 이유 중 하나예요.
아껴 써야죠. 진짜 절약해야 되고요. 있을 때 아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냥 쓰다 보면은 정신없이 쓰게 되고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한 푼, 두 푼 아껴서 이런 거는 다 노후를 위해 아껴두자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피부관리 아주 효과적이면서 시술 못지 않게끔 여러분의 피부가 가꿔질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 이것도 제가 입이 닳도록 말했는데요. 바르는 보톡스라고 아세틸헥사펩타이드 8, 이 제품 제가 아주 많이 말씀드렸죠. 이거는 식약처에서 뭐 바르는 보톡스라고 해서 등록이 돼 있지는 않대요. 하지만 이건 원료 중에서 바르는 보톡스라고 해서 이게 구분지어 나오기는 돼 있습니다. 어쨌든 식약처에는 등록이 안 돼 있다고는 해요. 그러나 곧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모델엄마 꾸준히 사용해 보니까요, 진짜 피부가 예뻐져요. 예뻐지는데 또 과하게 사용하면은 안 하니만 못하다고 과유불급이라고 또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적당한 양을 사용해서 피부에 도움을 주면 피부가 진짜 건강해지고 예뻐진답니다. 이 아세틸헥사펩타이드 8을 만든 제품 바로 코코린느 아이크림입니다. 지금 이 아이크림 제가 누누이 아주 많이 설명해 드렸었는데 효과도 정말 좋지만 많은 분들이 또 사용해보고 인정해 주셨던 제품입니다. 제가 그리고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이크림은 저는 대학교 때부터 발랐어요. 왜냐면 제가 피부 얇기 때문에 그때부터 관리를 하지 않았다 하면 아마 지금은 여기에 <laughs> 삼지창이 돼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게 여자 자녀가 있다, 딸아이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대학교 때부터 발라주게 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고요. 어릴 때부터 시술한 친구들 한 40대 되면 진짜 이상해지잖아요, 얼굴. 어릴 때부터 시술 절대 하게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저희 나이가 먹었어도 시술한 사람과 시술 안 한 사람하고 시술은 하나를 하면 두 개를 하게 되고 두 개가 네 개, 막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얼굴이 이상해져요. 딱 적당히가 좋은데 적당히가 어렵죠. 그래서 발을 들여놓으면 안 된다 <laughs> 생각합니다. 하실 분들은 보톡스를 만약에 맞겠다 하시는 분들은 가셔서 보톡스 좀 희석 많이 해서 약하게 놔달라고 해보세요. 티 안 나게도 놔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게 되면 그래도 좀 얼굴이 이상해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게 놔달라 한번 해보시고, 그 시술도 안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이크림으로 눈가 주변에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서 아침 저녁으로만 발라줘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습니다. 물론 주사만큼 완벽하게 쫙 펴지지는 않아요. 모델엄마 솔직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진짜 효과는 있어요. 어떤 분이 피부과 시술을 갈 것을 이 코코린느 제품으로 인해서 시술 텀이 길어졌대요. 너무 좋은 소식 아닙니까? 시술 텀이 길어졌다는 거는 그만큼 돈을 아꼈다는 거죠. 절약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너무 신나요.
이 절약한 돈으로 <laughs> 노후에 투자하세요. 노후를 위해서 아껴두자고요. 그리고 이 아이크림 지금 공동구매 언제 하냐고 찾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오늘 공동구매 급하게 준비해 봤습니다. 공동구매 준비하면서 이 아이패치까지 함께 할게요. 이 아이패치도 지금 안에다가 골드 그리고 달팽이 추출물 콜라겐까지 넣어서 만들어서 안에 엑기스가 쫙 스며들 수 있게끔 너무 좋게 만들었습니다. 저희 패치는 고무가 아니라 요거 세 개를 응집하여서 농축하여서 만든 콜라겐 패치예요. 효과가 너무 좋은데 금가루랑 달팽이 추출물까지 있으니 얼마나 효과가 좋겠습니까? 요걸 함께 같이 사용하는 거예요. 아이크림을 바르고 아이패치를 붙여도 되고, 아이패치를 붙인 다음에 떼어낸 다음에 아이크림을 발라도 됩니다. 그것은 선택이고요. 저는 아침과 밤에 자기 전에 이제 세안하고 나서 세안의 뭐 마지막 단계나 전 단계, 그러니까 크림 전후 단계에 아이크림을 바르는데 요거는 뭐 수시로 바뀌기도 해요. 저도 정신없는 사람이라 전에 했다가 나중에 했다가 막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크림은 어쨌든 매일 꾸준히 꼭 발라주고 있고요. 아이패치는 시간과 상관없이 일단 그냥 저는 일할 때도 저는 원래 화장을 안 한다 했잖아요. 선크림만 바르는데 이 선크림 바른 위에도 그냥 아이패치 이렇게 더 붙이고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그냥 선크림만 바르고 있는 상태에서도 저는 붙여요. 원래는 세안하고 스킨케어 한 다음에 이렇게 붙이는 게 좋겠죠. 그러나 이렇게도 잘 붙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피부 문제 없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 겉에 이 사이드가 꾸들꾸들 말랐다, 말라서 얇아졌다 느낌이 들 때 그때 떼어내세요. 너무 오래 붙이고 있으면 이 피부 속에 있던 수분까지 이 아이패치가 뺏어갑니다. 그래서 너무 오래 있는 건 좋은 것도 아니고요. 또 어떤 분은 붙이고 자도 되나요? 하고 물어보시는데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꼭 떼어내고 주무셔야 돼요. 이걸 만약에 붙이고 주무시게 되잖아요. 그러면 더 쪼글쪼글해집니다. 왜냐면 이게 마르면서 피부까지 같이 이렇게 말라붙게 되거든요. 절대 잘 때는 떼어내고 주무실 것. 요거만 지켜주시면 되고요. 두 가지 함께 공동구매 진행할게요. 여러분 지금도 한 3개월 만에, 3개월, 4개월 만에 진행하는 것 같은데 또 언제 할지 모르겠습니다. 눈가주름 예쁘게 100세까지 갖고 가시려면 지금부터 관리하셔야 돼요. 아니 늦었지 늦었지. 지금이라도 준비하셔야 됩니다. 아무것도 안 하셨다 하시는 분들 후회하십니다. 왜 내 친구는 저렇게 젊은데 나는 왜 이럴까 하지 마시고 저 따라서 제 영상 보고 많이 따라 하세요. 제가 코코린느를 만든 이유가 여러분들께 질 좋은 제품을 조금 더 저렴하게 저렴하게 구매하시라고 일부러 만든 브랜드예요. 그래서 저도 저렴하게 여러분들 덕에 좋은 제품 이렇게 아주 풍족하게 넉넉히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혜택 가져가세요. 그리고 다른 타회사 제품도 물론 좋겠지만 저는 그거보다 성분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만들었어요. 왜냐면 중간 유통 단계가 없거든요. 제가 직접 하니까. 그러니까 저의 상품들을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크림과 아이패치 공동구매 중이니까 일주일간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늦지 않게 꼭 구매 부탁드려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유익하고 좋은 방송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녕.